경영하셨죠?
아, 근데요, 제가요.
근데 주막에서 접대부를 고용하셨네요. 그것도 17세 미성년자를요.
그때 당시 17살이면 애 셋도 낳을 텐데.
게다가 막걸리를 무자료로 유통하셨죠. 8세입니다. 징역 3년.
뭐야?
그 백설공주 계모.
아, 예.
중국산 사과를 국내산으로 유통하셨더군요. 사과에서 그 기준치 이상의 중금속이 검출되었어요. 네, 농약 잔류 기준 위반으로 징역 2년. 홍지 계모.
예, 예.
팥 사실 때 팥쥐 명의, 즉 차명으로 토지를 구입하셨더군요. 부동산 실명법 위반입니다.
아니, 그거는 우리 나중에 파지가 농사 지으라고 제가.
그럼 편법 징역은요. 네, 징역 4년. 다음 그 신데렐라 계모.
네, 선생님, 저는 정말로 억울해요. 우리 신데렐라가 그 결벽증 때문에요.
신데렐라 아버지 어디 계시죠?
아유,
그 동화책 2페이지 이후 아버지 행방이 묘연해졌어요. 실종 신고도 안 하시고 파티만 다니셨더라고요.
그거.
이미 두 딸에게서 자백을 받았습니다. 네, 살인교사 및 은닉죄로 종신형에 처합니다. 이상. 먼저 심청이 계모.
야.
네, 주막 경영하셨죠?
아, 근데요, 제가요.
근데 주막에서 접대부를 고용하셨네요. 그것도 17세 미성년자를요.
그때 당시 17살이면 애 셋도 낳을 텐데.
게다가 막걸리를 무자료로 유통하셨죠. 8세입니다. 징역 3년.
뭐야?
그 백설공주 계모.
아, 예.
중국산 사과를 국내산으로 유통하셨더군요. 사과에서 그 기준치 이상의 중금속이 검출되었어요. 네, 농약 잔류 기준 위반으로 징역 2년. 홍지 계모.
예, 예.
팥 사실 때 팥쥐 명의, 즉 차명으로 토지를 구입하셨더군요. 부동산 실명법 위반입니다.
아니, 그거는 우리 나중에 파지가 농사 지으라고 제가.
그럼 편법 징역은요. 네, 징역 4년. 다음 그 신데렐라 계모.
네, 선생님, 저는 정말로 억울해요. 우리 신데렐라가 그 결벽증 때문에요.
신데렐라 아버지 어디 계시죠?
아유,
그 동화책 2페이지 이후 아버지 행방이 묘연해졌어요. 실종 신고도 안 하시고 파티만 다니셨더라고요.
그거.
이미 두 딸에게서 자백을 받았습니다. 네, 살인교사 및 은닉죄로 종신형에 처합니다. 이상. 먼저.